자, 십삼 번의 정답은 일 번이 정답입니다. 십삼 번의 정답은 일 번. 자, 어른 다섯 명, 어린이 세 명 중에서 네 명을 뽑아 일렬로 놓인 네 개의 의자에 앉히려고 한다. 어린이가 두 명 이상 포함되도록 뽑을 때 어린이가 모두 이웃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라는 게 문제네. 그럼 어린이가 두 명 이상 포함하게끔 네 명을 뽑는데. 그럼 일단 이 네 명 중에 어린이의 수가 될 수 있는 게 두 명 아니면 세 명이잖아. 그래서 이 어린이를 기준으로 어린이 두 명 뽑을 때 세 명 뽑을 때 그리고 얘는 이웃하게끔 나열해주면 된다. 자, 어린이 두 명 뽑는 거 세 명 중에 두 명 뽑죠. 그럼 남은 두 명을 더 뽑아야 되잖아. 어른 중에서 다섯 명 중에 두 명 뽑습니다. 됐어? 그 다음에 이제 뽑은 애들을 배열해야겠지? 그런데 어린이 둘은 우리가 이웃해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얘 하나로 묶으면 어린이 하나로 묶으면 세 명 배열하는 거 삼 팩. 근데 얘네들도 자리 바꿀 수 있잖아. 이 팩. 되니? 그래서 삼 곱하기 여기가 삼백육십까지 나오고 또 어린이 셋! 세 명 중에 세 명 뽑는 거고 어른 다섯 명 중에 한 명만 뽑으면 되지. 그 다음에 어린이는 이웃해야 된다고 했으니까 하나로 묶으면 두 사람을 나열하니까 이 팩. 그 다음에 어린이끼리 자리 바꾸는 거 삼 팩. 일 곱하기 오 곱하기 이 곱하기 육, 육십. 둘 더하니까 사백이십이다.